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요한복음 팔 장 오십사 절부터 오십삼 절부터 보는 게 낫겠네요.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요한복음 팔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팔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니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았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오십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우준한 지각을 열어주시고 교만한 마음을 겸손케 하시며 우주보다 더 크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품기에 합당한 자로서 죄악을 청산한 깨끗한 그릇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듣기에도 송구스러운 저희들 주님 앞에 왔습니다. 부끄럽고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 많습니다. 회개할 때마다 우리의 영혼을 정결케 하셔서 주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날마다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속사람이, 속사람이 강건케 되기를 바랍니다. 속사람이 천국에서 우리가 누려야 될 분량입니다. 겉으로는 위대해 보이고 겉으로 보는, 겉으로 볼 때는 야, 대단하다 그렇게 봐도 하나님은 속사람으로 그 사람을 판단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내 영혼이 속사람이에요. 내 영혼이 더 건강하고 더 튼튼하고 더 그릇이 커서, 예, 우리가 회개할수록 그릇은 커집니다. 예, 그 회개를 잘 하셔가지고 정말 우리의 그 영혼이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들을 잘 누리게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회개와 천국복음 이천이십 년 들어와서 새롭게 다시 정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스물두 번째 시간으로서 구원 얻는 믿음이란 무엇인가 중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실 수밖에 없는 사도들의 증언을 들어봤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태어난, 나타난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십팔 절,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오 절에 오 절에 하나님으로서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어서 하나님이다. 요한 사도는 요한일서 오 장 이십 절에 참된 자, 그분을 알게 하신 이로써 참 하나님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예수님이 그 하나님이신 것에 관한 자기, 자기 자신이 자기를 선언하는 것이 있어요. 이 선언과 더불어서 예수님 하나님의 증거에 관한 이야기 한 부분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설교가 좀 길어서 좀 짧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증거들이 뭐냐 이렇게 말할 때 옛날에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갖춰야 될 자격을, 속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도 하나님으로 보아야 된다. 원래는 하나님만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구약에서는 자신을 여호와라고 계시하는 그분, 계시하셨던 그분, 그분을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믿었죠. 그런데 육신을 입으신 어떤 분이 와 있는데 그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로서 살아야 될 삼백오십 가지 이상의 예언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그분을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 처음부터 고백했다는 거예요. 초기 교회는 처음부터 그분을 하나님, 신적 대상으로 지칭하는 말로서 주님이란 말을 공통적으로 예수는 주님이시다. 이것이 신앙 고백의 첫 번째 신앙 고백이고, 여기에다가 예수님은 뭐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뭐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 뭐 여러 가지가 더 추가가 된 거예요. 맨 처음에 고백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예수님의 하나님이신 증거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가지고 있는 어떤 속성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기존의 교리들은 그렇게 정의를 해왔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서 봐야 된다는. 그래서 맨 처음에 삼위일체라는 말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예. 교회사 역사 가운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부터는 이위일체라고 그랬어요. 이건 교회사 교리에 막 두꺼운 책을 보면 나와요. 처음에는 삼위일체란 말이 없었어요. 이위일체예요. 이위일체라는 것은 예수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하나님, 예수도 하나님. 그래서 두 분은 한 분이다라는 이위일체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니케아 종교회의 삼백이십오 년 이후에 삼위일체라는 말이 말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이제 굳어지게 된 건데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증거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갖춰야 될 자격을 갖춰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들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고 아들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인 것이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자격을 갖추고 있으니까 하나님으로 봐야 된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자격을 갖추고 있어서 하나님 봐야 된다는 것도 틀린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말은 예수님의 본질을 제대로 설명하기에 턱없이 부족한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들의 신분으로 오셨기 때문에 아들로 나타나신 하나님, 아들로서 하나님을 소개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누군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 이게 바로 예수님에 대한 정의라는 것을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왜 진짜 하나님이라고 하느냐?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라고 그러는 거죠. 하나님으로서 자격을 갖추고 있어서 하나님이야. 물론 그것도 틀린 말 아니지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당히 축소하는 표현이요, 예수님에 대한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속성, 그러니까 그 속성을 갖춰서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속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걸 드러낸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오십팔 절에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여기에서 기노마이니까 생겨나기 전부터예요. 생겨나기. 아브라함이 생겨나기 전에 전에도 아브라함이 생겨나기 전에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니라예요. 원문은 그렇답니다. 원문이 나는 아브라함이 생겨나기 전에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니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내가 있느니라는 표현은 상당히 에, 좀 번역이 좀 부족한 표현이죠.
스스로라고 거기다 집어넣어야 돼. 나는 스스로 있느니라 이니라 하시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에 첫 번째 예수님이 하나님일 수밖에 없는 것은 스스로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 나는 내가 있느니라라는 것은 ego eimi, I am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I am. 영어로 말하면 나는 있느니라, I am. 그러니까 어, 나는 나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만이 쓸 수 있는 거죠. 나는 나다 이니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어떠한 지금까지 신앙 고백, 공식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니케아 종교회의, 그전에는 사도신조가 있었어요. 사도신조가 맨 처음에 생긴 신앙 고백이고, 그 다음에 니케아 종교회의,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 칼케돈 종교회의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어, 우리가 요즘에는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그걸 하거든요. 그 전에 벨직 신앙 고백, 어, 스위스 신앙 고백 이런 고백들이 있습니다. 어, 종교개혁의 이후로 신앙 고백이 생겨난 거예요. 많이 생겨난 거예요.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단 한 번도 지금까지 나온 신앙 고백 중에 예수님을 자존자라고 신앙 고백한 신앙 고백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성경은 나와 있어요. 여기 자존한다는 말이 한 번만 얘기한 게 아니라 세 번 얘기하세요. 자, 팔 장 이십사 절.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죄 가운데 죽으리라. 여기서 그자라는 말이 옛날에는 작은 글자로 돼 있다고요. 원래 그렇게 쓸 수 없는데 이해를 위해서 그래서 그렇게 번역을 했다는 거예요. 여기에 내가 그다는 말은 that I am, I am. 그러니까 나는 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인 것을 믿지 아니하면이요. 정확히 번역하자면 나는 내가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인 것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번역을 해야 돼요. 원문에 직역을 해보면. 예, 그러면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예수님이 스스로 자존자라는 걸 믿지 아니하면 너희들 죄 가운데 죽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한다면 지옥 가는 거예요. 왜? 죄 가운데 여전히 있으니까.
천국 간 사람이 많지 않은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예수님 믿잖아요. 계속 봅니다. 이십팔 절에도 나와 있어요. 이십팔 절에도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 죽인 후에 그 말이죠. 인자를 든 후에야 내가 그인 줄 알게 될 것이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셨던 것처럼 이런 것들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 여기서 여기도 내가 그라는 말은 작은 글자라고. 옛날 옛날 성경책은 작은, 개역 한글판 이전에 오래된 것은 글자가 작게 나왔다고요. 글자가. 지금은 똑같이 나왔는데 아니, 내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는 내가 나니라 이렇게 해도 돼요. 내가 나라는 것은, 나는 나라는 것은 나는 네가 바라는 모든 것이 된다는 거예요. 나는 네가 병들었느냐? 나는 너의 치료자다. 네가 상처를 받았느냐? 나는 너의 위로자다. 너 고민하느냐? 나는 너의 상담자다. 네가 어려움에 빠지냐? 나는 너를 보호자다. 이게 그것이 나는 나다라는 의미예요. 모든 것이 모든 것. 나는 너의 모든 것이다. 이렇게 모든 것이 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런 의미라고요. 그런데 이런 어, 이런 말을 번역을 어떻게 하느냐? 번역이 이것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 지금 성경이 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는 다 몇 가지 성경책이 그래도 요즘에 번역돼 있는 게 있어요. 제대로. 그런데 대부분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 성경책은 다 그렇게 번역하지 않아요. 쉬운 성경, 내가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란 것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번역해 놨어요. 내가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이라고 믿지 이따위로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 번역자들에게는. 그러나 틀린 건 틀린 거라고 얘기해야죠. 현대인의 성경은 바꿨어요. 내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바꿔놨어요. 그리스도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사람이에요. 어떤 직분이잖아요. 직분을 의미하는 거지 하나님을 의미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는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 직분을 하면 그리스도라고 그런 거예요. 그를. 그리스도 수준이 아니잖아요. 현대의 성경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지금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해석할 때 우리가 아들로 오신 하나님이라고 정확히 안다면 관계없겠지만, 여기 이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께 그랬어요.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니라. 나는 그날과 그때 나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를 하게 될 때는 스스로 자기를 제한하신 하나님을 말하기 때문에 동일하게 표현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죠.
쉬운 말 성경, 나는 나에 대해 누구라고 주장하는 말을 믿지 아니하면, 나는 내가 누구라고 주장하는 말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난 내가 나는 뭐뭐이다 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정확히 해석한 유일한 성경책은 회복력이라는 성경책이에요. 회복력. 번역본 중에 그런 번역본이 있어요. 여호와 증인이 이단인 것은 뭡니까? 내가 그 사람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이렇게 번역해놨어요. 예수님을 사람으로 만들어버려요. 예수님이 사람이 아닌 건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사람으로 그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근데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단 한 번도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신앙 고백한 모든 신앙 고백, 사도신조부터 시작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단 한 번도 예수님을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라고 만든 교리서가 존재하지 않아요. 여기는 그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의, 우리가 지금까지에 나와 있는 주석 가운데 가장 기본이자 최고로 치는 것이 칼빈 주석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그런데 이 칼빈 주석, 칼빈 성경 다 쓰지는, 주석을 다 쓴 건 아니에요. 구약 많이 못했고요. 신약은 요한계시록을 못했어요. 주석을 못 썼어요. 그러나 주석이라는 걸 쓴 최초의 사람이니까. 그런데 이 칼빈이라는 사람이 번역, 이 주석을 썼어요. 이 칼빈 주석이 나와요. 칼빈 주석이. 요걸 뭐라고, 요걸, 요거 스스로 계신 하나님을 뭐라고 번역했는지, 예? 여기에 나와요. 내가 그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요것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 말하자면 너희의 생각이 꾀임에 빠졌으므로 내가 하는 말을 하나도 깨닫지 못한다. 그러나 하나님의 한 선지자가 너희 가운데 거하면서 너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앞으로 깨달을 때가 올 것이다 라는 말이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한 선지자가 너희 가운데 있어서 말씀했다. 선지자가 말한 것은 그리스도의 일부분이죠. 그리스도라는 직책의 일부분인데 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한 선지자가 거하면서 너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나중에 깨닫게 될 것이라는 의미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위대한 선지자가, 위대한 성경 주석가가 주석해 놓은 거예요. 오늘 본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아브라함이 생겨나기 전에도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라. 이렇게 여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관하여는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고 있느냐? 이렇게 말해요.
불신자들은 칼빈 주석입니다. 그저 육체의 겉모양만을 보고 판단한다. 그러므로 주님은 자신이 인간 모습 외에 더 위대하고 높은 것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깨닫게 하고 있다. 나는 인간의 모습보다 더 위대하고 높은 것, 그걸 가지고 있는 존재다. 지금 이게 스스로 존재하는, 스스로 계신 신적인 어떤 그, 그걸 지칭하는 거잖아요. 그 위대성을 얘기하는 건데, 그 그냥 단순하게 좀 더 인간보다 뛰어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전, 나기 전부터 나는 있다라는 말씀은 주님은 자신을 보통 사람들로부터 제외시켰으며 하늘에 속한 신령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주장하려고 하는 것이다. 하늘에 속한 신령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자다. 이게 인간이, 인간의 한계예요. 예수님을 모든 신앙 고백, 예, 신앙 고백에 니케아 종교부터 시작된 모든 신앙 고백에서 그래도 어, 좀 니케아 신, 니케아 신조는 삼위일체라는 말도 안 나와요. 그것도 안 나오는데 에, 니케아 콘스탄티노, 콘스탄티노플 신조 삼백팔십일 년부터 조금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 신조가 어, 어느 정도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가 어느 정도의 어, 오늘날과 같은 비슷한 사도신조하고 거의 비슷한 신조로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근데 이 신조들을 보게 되면 이 신조들을 보게 되면 어, 어떤 걸 쓰냐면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아버지로부터 나오신 분이라는 표현을 써요. 아버지로부터 나신, 영원히 에, 아버지로부터 태어나게 된 그런 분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게 계속 이제 신앙 고백에 나와요. 니케아, 아, 아, 그 니케아 신조부터 시작된 아버지의 본질로부터 홀로 나신 분이라는 이런 표현이 점차 확대돼서 이제 아버지로부터 태어나게 된 존재로서 이제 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버지에게 종속된 아들은 아니다. 아버지에게 종속된 아들이 아니고 동일 본질이다. 이것이 이제 그 어, 신앙 고백의 핵심적인 거예요. 성경에는 동일 본질이라는 말은 나오지 않아요. 근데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쓰는데요. 그런데 동일 본질이다, 그렇게 얘기를 쓰면서 아버지로부터 나오신 분이라는데 단 하나의 신앙 고백이 예수님이 스스로 계신 자다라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스스로 계신 자라 이렇게 이게 표현을 한 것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짧게 오늘 해서 이제 더 이상 내일 또 해야 돼요. 이걸 하면은 이렇게 팍 나가야 되는데, 그러나 좌우지간 여기까지만 오늘은 합니다. 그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그 많은 사람이 지금 착각하는 게 뭐냐면, 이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신조부터 없는 말이 하나 생겨났어요. 그것은 모든 시간 이전에 아버지로부터 나신 분이라고 말을 드러나기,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모든 시간 이전에 태어나셨다. 그래서 그러나 피조물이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모든 시간 이전에 먼저 태어나신 분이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먼저 발출되어 나오신 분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모든 시간 이전에라고 표현을 함으로 말미암아 영원성을 표현하려고 했지만 자존자라는 말을 표현하기는 어려워요. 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존자지만 예수님은 자존자라고 표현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 표현은. 근데 그 표현이 교리화되어서 오늘날의 모든 신앙 고백을 좌지우지하고 있어요. 그러니 우리가 교리를 믿고 따라간다는 게 얼마나 하나님을 제한할 수 있는 것인가를 알아요. 저는 성경을 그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왜 예수님께서 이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으면서 그러면서도 그분은 아들이셨는가? 우리는 성경 있는 대로 믿어야 돼요. 오늘 오십사 절 읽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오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너희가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있는 그분이다. 그분도 나에게 영광을 돌린다 그거예요. 종속적인 게 아니고 아버지로부터 나와서 있는 분이 아니고 한 분 하나님 자신이세요. 한 분 하나님 자신. 고로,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예, 그 상황이 이제 그 밑에 나와 있는데요. 내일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누구신가? 수많은 사람이 묻고 또 물어왔습니다. 유대인들도 너는 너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렇게 물었을 때 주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어떠한 신앙 고백도 이러한 신앙 고백이 존재하지 않는데 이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헬라어로 남기는 이 기록에 따라 예수님을 자존하신 분으로 믿습니다. 한 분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사람으로 오셨다는 것을 믿어 우리 하나님의 온전한 신앙 고백, 예수님의 온전한 신앙 고백을 갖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